안녕하세요. 지힐링스퀘어의원 홍영호 원장입니다. 오늘은 출산을 앞두고 있거나 출산 이후에 지팻주사 시술이 언제부터 가능한지 여쭤보는 분들이 계셔서 해답을 드리려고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우선 출산을 앞두고 있거나 임신을 계획 중이신 분들은 몸의 컨디션이 평소보다 좋은 상태로 유지하기 때문에 과도한 다이어트를 권하지 않고 감기약 같은 가벼운 약물 또한 피하라고 권하는데요. 임신을 하게 될 경우 평균적으로 십 킬로그램 이상의 몸무게가 증가하게 되고 복부의 태아가 성장함에 따라 체격이 커지기 때문에 임신 직전에는 지팻 시술을 권하지 않습니다. 보통 출산 이후 다이어트에 도움이 되도록 지팻주사를 맞으러 오시는 환자분들이 있습니다만, 지팻주사 후 항생제를 복용하기 때문에 모유수유를 하는 경우에는 불가능합니다. 출산 이후 어느 정도 몸을 회복하고 모유 수유가 끝난 후 최소 육 개월 이상 후에 지팻주사를 통해서 다이어트 병행이 가능합니다. 출산 후에도 꼭 지팻주사뿐 아니라 식이조절과 운동을 통해서 산후 비만이 오지 않도록 주의하셔야 하는데요. 대략 육에서 팔 주 이상에서 붓기와 체중이 빠지게 되고 그 이후에 감소되지 않는 체중에 대해선 관리를 해주셔야 합니다. 꼭 체중뿐만 아니라 체형의 변화를 느끼셨다면 지팻주사로 관리가 가능합니다. 일반적으로 체중이 늘어나면서 제일 고민이신 복부, 그 외 허벅지, 팔 이렇게 시술을 하게 되는데요. 지팻주사로 축적된 지방세포들을 직접 추출하게 된다면 눈에 띄는 사이즈 감소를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복부에 같은 경우에는 출산 이후 피부의 탄력이 많이 저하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지팻 후 압박복을 권유해 드리기도 합니다. 이 부분은 지팻 담당 의사와 상담 후 결정을 하셔도 됩니다. 또한 출산 이후 육아를 병행하셔야 하는 분들도 시간을 내기 어렵지만 지팻주사는 당일 한두 시간 만에 추출을 끝내고 퇴원을 하기 때문에 부담 없이 시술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출산 이후에는 과도하고 무리한 다이어트보다는 전문적인 의사와의 상담을 통해서 몸 상태를 체크하시는 것도 중요합니다. 오늘은 이렇게 출산 전후 지팻 다이어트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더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지힐링스퀘어 의원에 찾아주시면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